무슨 직업군이신지 혹시 느껴지시나요?
직업군인?
어떤 직업군인지.
<laughs> 직업군?
네.
공무원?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요번에는요, 여자분이십니다.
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
여자분이시고요.
네. 왜 방울이 무겁지?
음,
어? 방울이 내가 지금 이거를 이분을 딱 누니까 방울이 무거워.
네, 네.
되게 무겁게 이거 봐.
그럼 어떤 경우에 방울이 좀 무거워요?
이 사람이 지금 마음이 편치 않든, 어?
어, 음,
지금 근데 방울이 굉장히 무겁거든? 이거 봐. 현재 이 사람 상태가 굉장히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무겁다는 거겠죠. 그죠? 이거 봐. 되게 무거워, 방울이.
음.
응. 이 사람은 어릴 적부터 공부를 이렇게 많이 해야 되는 사주 같은데, 어? 맞아요?
네.
몰라요?
쭉 말씀해 주세요.
네, 계속 이야기해 주세요.
네.
<laughs>
<laughs> 모르면 내가 맞춰? <laughs> 아무튼 지금 현재 상태는 조금 굉장히 마음이 무겁든 간에, 좀 그런 상태인 것 같고, 주위에 지금 또 동자한테 물어봐야 돼.
네.
지금 이분이 조금 혼란스러워. 동자가 그러는데 머리가 되게 혼란스럽고, 또 주위에 적들이 많다고 그러고, 어? 이분은 뭐를 자리를 이동하셔갖고 잘못 간 것 같기도 하고 변동수가 있었나 봐. 변동을 했대. 이렇게 어디로 이렇게. 어?
음.
옮겨서 조금 힘든 시기가 있고 마음이 무겁대.
음,
그래서 조금 앉은 자리가 내가 무거운 자리에 앉았는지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리 동자가 그래.
네.
마음이 좀 무겁다 그러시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좀 했나 봐, 이분이.
음, 음,
그 자리를 좀 지키고 있었어야 하는데, 좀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이 사람이 굉장히 어깨가 무겁다.
음, 네, 네.
어? 어깨가 무겁고, 뭔 일 하는 사람이야?
무슨 직업군이신지 혹시 느껴지시나요?
직업군인?
어떤 직업군인지.
<laughs> 직업군?
네.
공무원?
음.
공무원이나
네.
어디 좀 이렇게 사람 많은데 이렇게 앉아있고 그러는 것도 같아.
음,
공무원이나 좀 높은 데 있는 것 같아.
음, 음, 네.
공무원인데 조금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데 그 자리가 조금 불편해 보여.
어, 어, 맞습니다. 일단은 제가 오픈을 해드리자면 대한민국 판사 출신이신 지금 현재 국회의원으로 제67대 법무부 장관이신 추미애, 네, 이분이셨고요.
추미애 씨.
뉴스로서 구설이 있죠.
구설에 지금 많이 응.
예. 그래서 아마 좀 자리가 좀 이 사람이 불편하지 않을까. 선생님 말씀해 주신 대로.
방울을 드니까 굉장히 무거워.
네.
그러면 그 사람이 현재 지금 심리 상태가 굉장히 마음적으로 힘들고, 지금 아들이 뭐 군인 뭐 이런 걸로 많이 지금 시끌시끌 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것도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지.
네.
솔직히 뭐 그런 분들이 없는 분들이 어디 있어.
음,
그렇게 높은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흠집내서 내려앉히려고 하는 거지.
맞아요.
그거는 뭐 뻔한 답 아니겠어?
<laughs>
어? 나라가 지금 지금 국민이 살기가 힘든데. 아, 짜증나니 또 진짜. <laughs>
그래도 오늘 선생님 이야기 해주신 게 전부 다 동일하게 다 맞아 떨어지셨어요.
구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용감하십니다. 진짜 용감하시네요.
소름이 또, 네.
소름 돋아요? 내가 닦아줄까? <laughs>
<laughs> 오늘 아무튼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더 신선한 인물로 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거나 혹시 실제로 저처럼 이 털이 서는 기분이 느껴주실 분들은 우측 상단 선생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